어제 한 남자를 만났대. 근데 그 남자 이름이 조재원이래. 근데 궁금한 게 생겼대. 나 너 좋아하냐?
너만 보인단 말이야. 널 사랑한단 말이야.
좋아하겠냐?
그치?
그치.
안녕하세요. 홍대에 나와 있는 김유희 리포터입니다. 오늘은 못생긴 사람을 찾아 나설 건데요. 아, 저기 보이네요. 아휴, 못생기면 기분이 어떠십니까?
못생긴 기분을 내가 어떻게 알아?
그러면 못생겼을 때 장점은? 그럼 못생겼을 때 단점이 뭔가요?
그러니까 장점, 그러니까 못생긴 게 단점.
그럼 자신이 못생긴 걸 인정하신다는 겁니까?
나는 그거 인정.
인정한다고 했는데! 오빠, 나한테서 향기 나지 않아?
어, 난다, 야.
그치?
응, 쓰레기 냄새.
나비야! 나비들이 나의 향기를 맡고 몰려와. 나비야, 나비야. 어, 뭐야, 이 파리는.
<laughs> 아니야.
파리 잡아야 돼. 이야! 오빠 한 입만.
꺼져라.
아, 조금만, 조금만 먹을게, 진짜.
꺼져라.
아, 한 입만, 한 입만. 조금만.
진짜 좀만 먹어.
알았어. 응? 아, 맛없어. 오빠 먹어. <laughs> 아, 맛있어? 많이 먹어.